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자, 따끈한 따끈한 밥이 왔어, 밥이. 선생님 먹던 자리에. 됐어, 됐어, 됐어. 야, 근데 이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몇 개 있어. 일단은 짜장면 먹을 때 이런 젓가락. 누가 이런 젓가락으로 먹어? 먹기 전에 설레요. 막 이런 걸로 먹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요렇게 톡톡 친 다음에 요거를 딱 빡 이렇게 딱 쪼개는 재미. 이런 재미를 넣어야지. 예? 누가 저런 젓가락으로 먹어? 그리고 뭐 이거 염소 반찬이야 뭐야? 이런 걸 왜 넣는 거야? 이런 거 안 먹어? 이런 거. 이게 뭐야 이게? 이런 거 안 먹어. 오늘 어휴 아유 씨발! 저렇게 오늘은 짬뽕과 탕수육을 먹어볼 거예요. 샌드백에 ASMR.
오자마자 이게 뭐하는 행위인지 설명해 주실 분.
밥 처먹는 행위입니다. 감사합니다. 탕수육부터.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어. <clears throat> 내가 원래 짜장면을 좋아하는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짬뽕이 더 땡기긴 하네. 원래 짜장면 파거든. 여러분들은 어때? 난 좀 짜장면 더 좋아해.
주는 대로 먹는 타입이라고? <clears throat> 무슨 짐승이요? <laughs> 좀 가려. 아유. 여기는 <clears throat> 홍합 대신에 조개를 주는구나. 아, 그러게 거기 안 가봤네. 아, 국물 진합니다. 아, 이 집 맛있어요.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은 짜장면이나 짬뽕을 한 그릇 시키기에는 약간 면의 양이 좀 작은데 곱빼기를 시키자니 양이 너무 많고 애매하잖아 되게. 근데 여기는 면만이라는 게, 그 면만이라는 란이 있는데 공짜예요, 공짜. 굳이 곱빼기 추가 안 해도 적절한 양으로 줘요. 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국물도 아주 진해. 아, 아, 거기 아니에요. 거기 말고 딴 데요. 저 사실 종합게임 하는 사람이에요. 막 스파만 그렇게 막 하지 않아. 종합게임 막 이것저것 막 하지. 도전을 좋아하는 남자. 모험을 즐긴 남자.
아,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스백님 참 신기하긴 해요. 참 아직까지도 이 스트리트 파이터
당신이 더 신기해! 예? 당신이 제일 신기해.
양악에 있어서는
점점 살이 쪄가는 당신이 제일 신기해. 다이어트 선언.
스백님 지금 양악 논란 벗어나려고 인신공격 하셔도 예, 언젠가 정의가 <laughs> 심판할 거예요.
<laughs> 아, 인신공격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인신공격을 논해? 와, 진짜 짬뽕으로 아주 그냥 짬뽕 부어버리고 싶어 아주. 내가 정의가 아니라고요? 내가 정의가 아니면 누가 정의야? 아우, 존나 맛있네. 아우, 매콤해 약간. 어? 형석이다. 어우, 약간 매콤해. 딱 좋아. 아, 이게 맛집이에요, 맛집.
아, 형석이 괜찮아, 괜찮은데 왜 징어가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자기도 이제 받아들이더라고. 형석이다. 천안 성정동에 좀 진짜 맛집이 많아. 알데이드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그만 먹어요. 살쪄, 살쪄, 살쪄. 그만 먹어, 살쪄. 국물은 먹어서 안 돼. 니 일 아니라고 지금 막 말하지 지금. 야, 이걸 먹었는데, 야, 중국 음식을 먹었는데 콜라를 안 먹는 게 말이 되냐?